안녕하세요. 119 구독자 여러분. 저는 강예진입니다. 저는 지금 광동성의 경제 중심지인 션전에 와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께 광동성 사람들의 식습관 문화인 喝早茶 문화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광동 사람들은 아침 인사로 飲早茶没라고 해서 차 드셨나요?를 안부로 물을 정도라고 해요. 그만큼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잘 스며들어 있는 문화인데요. 여기서 차는 차만 마시는 게 아니라 간단한 아침 식사를 가리킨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같이 들어가서 볼까요?
可以扫码桌面二维码下单哦。喝什么茶呀？是两位菊花，对。好的，两个人可以同时扫。
여기 茶位에서 먼저 각자 마실 차를 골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서 딤섬이나 죽이나 닭발 이런 거를 사이드 메뉴로 시킬 수 있어요. 여기 밑에 보면 小点,中点,大点 이렇게 각자 小点 얼마, 中点 얼마 이렇게 써 있는데요. 메뉴판을 보시면 옆에 가격이 써 있는 게 아니라 超, 精, 顶, 加 이렇게 글자가 하나씩 있어요. 그럼 여기 대응하는 가격을 밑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주의해야 할 점은 남방에서 밥 먹을 때 휴지, 티슈는 항상 돈을 받기 때문에 되게 이렇게 하나씩 챙겨 다니곤 해요.
您 这边下好单了，稍等一下。现在我们这边推出了很多新品，您也可以尝一下哦。
谢谢。
这个是鸡丝炸春卷。榴莲酥，里面就是榴莲的馅。
아, 이거는 榴莲酥 안에 있는 두리안입니다. 정말 많이 들어있는데요. 너무 고소해요. 이 닭발은 한국에서 저희가 먹는 닭발이랑은 조금 다르게 이렇게 기름으로 먼저 튀긴 다음에 간장으로 졸여서 만든 닭발 요리라고 해요. 그래서 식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입에 넣었을 때 뼈가 바로 갈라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부드러워요. 请问这是什么？
红米肠，里面也是肠。
这是什么？
菜干猪骨粥。
광동에서 이런 식습관이 발달하게 된 이유는 광동 사람들의 생활 습관 자체가 굉장히 빠르고 바쁘게 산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주말 오전 시간에 가족이나 친구들과 모여서 차 한잔 마시면서 평소에 있었던 일을 수다도 떨고 하면서 여유로운 생활을 즐긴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광동성의 식습관 문화인 喝早茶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